고구마 소설 읽어달래. 고구마 소설도 좋죠. 왜 자꾸 우리를 재우려고 해요, 언니? 잘 시간이 됐습니다. 이 시간 정도 되면 잘 되겠지. 퇴근길 내 한 손에 들려있던 검은 봉다리 속의 고구마. 야채 가게 앞 고구마 박스를 뒤적거리며 더 크고 다른 것들보다도 더 실한 고구마를 하나 주워들어 바구니에 담아 지폐와 맞바꾸었다. 11시가 넘어가면 틀림없이 출출해질 나의 배를 생각하며 나는 이 고구마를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었다. 찔릴까? 구울까? 아니면 생으로 잘라 먹을까? 어떻게 먹어도 특유의 달큰함과 묵직함은 나를 만족시켜줄 것이다. 그런데 고구마 생각 때문이었을까? 평소 나의 꽉 막혔던 장은 갑작스레 요동을 치기 시작했고 내 등엔 한 줄기 식은땀이 솟아올라 흘렀다. 평생 동안의 경험으로 보아 장은 쉽사리 안정을 되찾을 것 같진 않았다. 쉽사리 안의 것들을 놓아줄 것 같지 않은 장 때문에 등줄기에 흐르던 식은땀은 내 이마에도 맺히기 시작했고 나의 모든 신경은 나의 몸 한 곳으로 쏠리게 되었다. 도어락 비밀번호를 누르자 현관문 안쪽에서 오늘 하루 종일 집을 지키고 있었을 우리 강아지가 짖으며 반응을 했다. 문을 여는 순간 강아지는 꼬리를 치며 나의 다리에 엉겨붙었고 내 장은 다이너마이트에 심지를 붙인 것 같이 아주 뜨거워졌다. 현관까지 와서 바지에 지를 수는 없다. 강아지와 애지중지 가져왔던 고구마를 현관에 내팽개치고 나는 화장실로 내달렸다. 부글부글 부글부글. 몇 걸음 되지 않는 거리인데도 마치 마라톤을 하는 기분이었다. 내 머릿속에선 고구마를 사지 않았다면 지금쯤 편하게 볼일을 마쳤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다. 하지만 이미 과거는 과거일 뿐 문고리를 돌리며 바지 지퍼를 끌어내리고 마치 양궁선수의 화살과도 같이 변기에 나의 엉덩이를 꽂아 넣었다. 아, 극락은 멀지 않은 곳에 있다더니, 행복은 먼 곳이 아니라 가까운 곳에서 찾아야 한다더니 정말 숨가빴던 순간이었지만 나의 장도 만족한 건지 얌전해졌다.
안정이 되니 고구마가 생각이 났다. 너무 긴장을 한 탓인지 배가 고파왔다. 벌써 눈앞에 뜨끈한 열기를 내뿜는 아주 노란 고구마가 나를 반기는 듯했다. 너무 뜨거워 손끝으로 번갈아 잡으며 껍질을 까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노란 알맹이를 한 입 베어 물면 너무 뜨거워서 호화호화하게 되는. 일단 나가자마자 고구마를 쪄야 되겠다. 손을 씻고 화장실에서 나오니까 강아지가 보이질 않았다. 그리고 고구마도. 고구마가 있던 자리에는 검정 봉다리만이 구겨져 있었다. 나의 눈은 정답을 알고 있다는 듯이 나의 강아지에게 향했고 강아지는 그 커다란 생고구마를 두 발에 빠듯하게 안고 입으로 음미하고 있었다. 그간 한 번도 생고구마를 준 적은 없었는데 어떻게 먹는 건지 알았던 건지 아주 야무지게도 먹는다. 강아지와 내 사이에는 고구마 씹는 소리가 가득 찼고 나는 그저 생고구마의 맛을 상상하며 강아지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연 노랑빛의 고구마 속살이 마지막까지 강아지의 입속으로 들어가고 강아지는 만족스러운지 트름까지 하며 나에게 다가와선 꼬리를 친다. 아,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그 이름을 아무리 불러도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이건 고구마 얘기였고 이번에 고구마 이벤트에서 나왔던 거예요.